아이들이 향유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직 엉덩이 힘만으로 평가를 받는, 이런 생각에 외국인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말하기 실력이라고 여러분들이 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상황들이 아이들이
같이 학업을 함께 하든 뭔가 커리어를 함께 하든 이런 문화적인 태도, 사회성의 어떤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추지 못한 상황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것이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에 서울에 외국인이 많은 북촌 한옥마을에서 첫 번째 바다별 에듀 필드 트립을 기획을 했습니다. 마감이 되기는 했는데 아직도 추가 문의가 계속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사실 이번 체험학습을 갑작스럽게 기획을 한 것은 아니고요. 되게 오래됐어요. 이 마음을 가진 지. 사실은 코로나 이전에 외국인들의 발길이 끊기기 바로 직전까지 그 동네에 있는 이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영상도 촬영한 적이 있고, 그때 외국인들하고 한옥마을 인근에서 만나는 기회도 조금씩 있으면서 제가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이렇게 진짜 영어, 살아있는 영어를 배우는 친구들이라면 이런 문화적인 기회를 만들어 줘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오랫동안 하고 있었습니다만, 갑자기 코로나 오고 나라가 혼돈 속에 외국인들의 발길이 한동안 끊기면서 저도 막 좀 잊고 살다가 이번에 다시 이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최근에 이제 학교에서 현장체험학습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뉴스에서 들려올 때마다 정말 기성세대로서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을 생각했을 때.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에 지금 생각해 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그때 제가 무슨 국영수가 뭐를 배웠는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것 같은데 그때 소풍 가서 누가 장기자랑을 했는지, 그 당시 뭐 유행하는 가수 뭐 흉내를 누가 냈다든지 이런 거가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리고 뭐 수련회를 함께 가가지고 몇 박 며칠 같이 지내면서 친구들과 어우러지면서 뭐 이런 그 체험들이 오랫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들인데 이런 것들을 못한다는 것이 좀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물론 이제 가정에서 알아서 챙겨라 이런 말씀들이 좀 많이 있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또 막 이런 여건이 안 돼서 아이와 뭐 여행도 못 다니는 그런 가정들도 좀 생각이 나고, 뭐 가족끼리만 다닌다고 해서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우러져서 하는 활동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외동만 있는 가족들이 너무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하다가 제가 마침 이제 실용 영어 쪽으로 이제 콘텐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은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했는데 많이들 호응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단 뭐 좀 날씨가 어떨지도 모르겠고 일단 모임분들 최선을 다해서 예전에 옛 제자 한번 촬영도 한번 했었던 그 친구도 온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재미있는 하루 만들어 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후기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요즘에 오직 이제 엉덩이 힘 자랑대회와도 같은 <laughs> 그런 교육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오직 이 엉덩이 힘으로 아이들의 모든 잠재력들이 다 평가되어지는 듯한 그런 교육 문화가 참 저에게는 아쉬움이 크고요. 아이들이 저마다 좀 잘하는 것도 다르고, 그리고 영어 과목만 예를 들더라도 오직 읽고 뭐 해석하고 이런 거 말고도 영어라는 이 언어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향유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직 엉덩이 힘만으로 평가를 받는 이런 상황들이 좀 저는 안타까워요. 뭐 마치 여기에 무슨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은 <laughs> 그런 체험학습에 얼마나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실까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번에 몇몇 분께서 그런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그 알파벳만 현재 알고 있는 상황이다 라든지 뭐 한 줄 두 줄 글만 이제 간신히 읽는 상황이다, 이런 아이들도 괜찮은지 이렇게 질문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간략하게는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에 대해서 더 많은 분들과 나누면 좋겠다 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외국인에게 말을 한번 걸어보고 대화를 시도하는 이런 체험은 사실 이렇게 읽고 쓰기에 한정된 우리 학교에서 하는 오직 literacy 교육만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은 아니라는 것을 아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읽고 쓰는 능력이랑 모르는 사람들과 처음에 말을 트고 친구가 되어보는 그런 체험은 그렇게 큰 상관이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글자를 잘 읽고 못 읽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아이들이 이런 체험에 적합할지에 대해서 한 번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영어 교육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타당성을 가늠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외국인과 대화를 하고 싶다면 좀 다른 조건이 필요한데 저는 이 세 가지라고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한국인 아닌 다른 외국인들에게 말을 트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인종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오픈된 마인드, 이런 문화가 있는 분들이 적합하겠죠. 이게 타인종에 대한 배타적인 가치관을 갖고 계시는 부모님이나 그런 가족 문화가 있는 집에게는 사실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은 체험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아닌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훈련들이 평소에 되어 있는 가족에게 적합한 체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에게 말을 걸어보기 위해서는 질문이라는 것을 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질문 활동지를 만들어 보고 참고할 만한 내용들을 미리 사전에 전달하기는 했지만, 그것 말고도 아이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한국에 여행을 하러 온 외국인들에게 아, 내가 그들의 문화에 대해서 내가 뭘 궁금해하는 거지? 이렇게 한 번쯤은 떠올려 볼 수가 있어야지만 하고 싶은 말을 한번 영어로도 찾아보고 한번 만들어 봤다가 체크도 해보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자꾸 우리 입장에서 질문을 만들려다 보면 좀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굉장히 다양한 국적의 관광객들이 지금 서울의 각 관광지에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그러면 그 나라에서의 어떤 중요한 문화적인 관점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배려가 필요하잖아요. 뭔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상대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싫어하는 것이 뭔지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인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의 요건은 평소에 이것과 관련한 어떤 인류애라든지 인문학적인 어떤 소양을 가지고, 뭐 인문학이라고 해서 너무 거창한 거 말고요. 제가 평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관련된 그림책이나 그런 책들, 그런 것들을 평소에 많이 접하거나 부모님하고 대화가 조금씩이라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정이라면 이런 문화적인 체험 학습에 좀 적합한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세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데 영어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영어를 학습하는 방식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좀 literacy 위주입니다. 글자를 어떻게 해서 읽고 소리가 나는지 알아서 잘 해석하는 것과 관련된 영어를 우리가 그동안 추구해 왔고, 학교에서도 그런 영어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생하게 외국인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말하기 실력이라고 여러분들이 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것이기도 해요. 사실은 말하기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듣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질문만 하고 딴 데 쳐다보고 있는 그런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고 싶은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아실 거예요. 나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대답을 할 때 잘 귀 기울여 듣는 사람에게 훨씬 더 마음이 가고 그런 사람들과 앞으로도 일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답변을 해도 못 알아듣는다. 이러면은 뭔가 이렇게 건강한 관계 그리고 좋은 관계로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이건 우리말의 어떤 대화 매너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원어민들이나 외국인들과 앞으로 장차 아이들이 같이 학업을 함께 하든 뭔가 커리어를 함께 하든 이런 문화적인 태도, 사회성의 어떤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추지 못한 상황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또 이거 이번에 체험학습 신청한 가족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아직 우리는 그런 정도 능력 안 되는데요. 너무 그렇게 위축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기본적인 마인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매일매일 좀 듣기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듣기에 관련된 영상들은 그동안 많이 촬영을 해왔기 때문에 관련된 제 영상도 좀 보시면서 부모님들이 아, 내가 우리 아이에게 영어를 가르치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가르치고 싶은지 스스로 좀 부모님들께서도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언어를 배우는 궁극적인 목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하고요. 체험 활동을 하면서 다 잘하는 아이들만 오는 게 아니죠, 당연히. 그러면 한번 부딪혀 보고 아, 내가 여태까지 영어를 배우는데 뭐가 부족했던 거지? 도대체 우리 교육은 무엇을 놓치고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좀 하다 보면 아이들도 스스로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야, 우리 아이 교육을 위해서 어떤 교육을 해야 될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체험학습을 기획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이번 체험학습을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래전부터 생각해 오던 거예요. 이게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뭐 도와주시는 다른 선생님들 계시면 또 다른 방식으로도 두루 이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이런 체험학습 문화가 오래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영어 교육을 하는 가정들이 물론 이렇게 많아져야 되겠죠. 근데 이런 fluent한 영어를 얘기를 하면 돈 많아서 뭐 해외 유학이나 연수를 보내는 그런 가족들만 생각하시지만 저와 함께 이렇게 오랫동안 엄마표 영어 혹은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 영어 교육을 해오신 가정에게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요. 이번 체험학습에서 그런 친구들 분명히 옵니다. 제 제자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런 문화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계속해서 저는 뭐 두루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런 교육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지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런 그 교육의 흐름에 동의하시는 다른 전문가 선생님들이 또 많아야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많이들 좀 응원 좀 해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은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